순하디 순한 몬스테라를, 그것도 삼 년 동안 키운 몬스테라를 진짜 단 일주일만에 식물별로 보낸 경험이 있어요. 그 후로 몬스테라에 대해 공부를 좀 많이 하면서 다시 몬스테라를 하나 둘 입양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알보 몬스테라랑 이 무늬 몬스테라랑 수경으로 키우고 있는 몬스테라 아단소니, 화분에 식재해서 키우고 있는 또 몬스테라 아단소니, 수경으로 키우고 있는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 아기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를 키우고 있어요. 이전처럼 하루아침에 식물별로 떠나보내기 싫어서 진짜 아직도 많이 공부를 하면서 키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몬스테라를 건강하게 키우는 꿀팁과 어, 여러분들은 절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삼 년 키운 제 몬스테라가 식물별로 가게 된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식물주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사실 몬스테라는 정말 순하기 순한 식물이라서 키우는데 어렵지 않아요. 몇 가지만 지켜주시면 되는데요. 햇빛, 과습주의, 통풍이에요. 이 세 가지는 어떤 식물이든 공통적으로 지켜주셔야 돼요. 몬스테라는 열대우림 지역에서 자라나는 관엽 식물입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삼 년 동안 방치하며 키운 몬스테라를 일주일만에 식물별로 떠나보냈을까요? 한번 햇빛이 걸러 들어오는 곳에서 키우면 돼요. 베란다가 있는 집이라면 베란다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저희 집처럼 베란다가 따로 없으면 식물등을 하나 구입하셔서 식물등 아래에서 키우면 멋진 찐잎이 나오면서 몬스테라 하나만으로 집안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시갈못 시절에 저는 식물에 대한 정보를 아예 찾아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산 몬스테라를 그냥 방 한켠에 두고 키웠었어요. 그러다 보니 삼 년 동안 한 번도 찢어진 잎, 이 찐잎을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과습을 정말 주의해야 하는데요. 사실 시갈못 시절에 저는 과습 따위는 절대 걱정이 없었어요. 왜냐면 물을 진짜 한 달에 한 번 줄까 말까. 그래서 과습으로 몬스테라를 뭐 식물별로 보낸 건 아니었어요. 지금은 이제 겉에 흙이 마르면 또 물을 주고, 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장마철이었죠. 장마철에는 겉 흙이 말라 있고 나서 삼, 사 일 뒤에 물을 줬어요. 왜냐면 공중습도가 있어서 식물에 그렇게 악영향을 미치지 않거든요. 몬스테라에 물을 자주 그리고 좀 많이 주게 되면 뿌리가 썩어서 정말로 식물별로 보낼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키우는 몬스테라의 흙이 늘 젖어 있다. 그러면 서큘레이터 혹은 베란다 창문을 좀 열어서 통풍을 시켜주면 돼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삼 년 동안 방치하며 키운 몬스테라를 일주일만에 식물별로 떠나보냈을까요? 바로 시갈못에서 조금씩 벗어나 식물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던 그 시기예요. 여러분, 그 시기가 제일 무서운 거 아시죠? 하나 둘 화분을 이제 들이면서 분갈이에 대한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이 삼 년 된 몬스테라를 더 큰 화분으로 바꿔줘야겠다, 이사를 시켜줘야겠다 생각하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짜 분갈이 영상 딱 하나만 보고 몬스테라 분갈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분갈이를 하려고 화분에서 몬스테라를 꺼내려고 하는데 삼 년 동안 분갈이를 한 번도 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뿌리가 화분 안에 꽉 차면서 심지어 이 화분 물구멍으로 뿌리가 나오고 정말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과감히 이 가위를 들었습니다. 한치의 고민도 없었어요. 과감하게 길었던 뿌리를 모두 잘라주었어요. 물론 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있으면 분갈이를 할 때 조금씩 정리를 해줘도 괜찮아요. 저처럼 뿌리를 절반 이상 잘라주지 않으면 괜찮아요. 저는 뿌리를 숱도 쳐주고 길이도 진짜 댕강댕강 다 잘라줬어요. 그리고 제가 봤던 분갈이 영상에서 기존 화분보다 큰 화분으로 옮겨줘야 한다길래 다이소에서 가장 큰 화분을 샀습니다. 그래서 그날 뿌리가 댕강 잘린 몬스테라를 다이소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화분에 심어줬어요. 그날 처음으로 다이소에서 화분이며 원예용 흙이며 모종삽, 분갈이 트레이를 샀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맞아요. 몬스테라가 시름시름 앓더니 결국에는 줄기가 연해지다가 힘이 없어지고 또 잎이 시들고 나중에는 갈색으로 변하다가 잎이 떨어지게 되더라고요. 저의 이 두 가지 실수로 결국 삼 년 동안 방치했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잘 자라고 있었던 몬스테라를 식물별로 떠나보내게 되었어요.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몬스테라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 몬스테라 모체에서 나온 작은 신엽을 이렇게 요 세 장 보이시죠? 하나, 둘, 셋. 요 세 장이었던 것 같은데 요 세 장을 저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줄기를 잘라서 물에 꽂아놨는데 뿌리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뿌리가 내리는 걸 보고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플라스틱 화분에 심어서 키우고 있는 아기 몬스테라예요. 이거 지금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여기에 공중 뿌리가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몬스테라가 원래 덩굴 식물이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옆으로 자랍니다. 옆으로. 옆으로 자라는 거 보이시죠? 너무 웃기고 귀엽지 않나요? 공중뿌리는 이제 흙 속으로 자꾸 넣어줘야 이제 잔뿌리가 발달하면서 더 커다란 몬스테라로 성장하게 돼요. 여기서 지금 이제 신엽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 몬스테라를 이용해서 여러분한테 몬스테라 수형 예쁘게 잡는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서 가장 크고 멋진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 이렇게 지금 뿌리가 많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뿌리 끝부분 있죠? 끝부분을 자르면 더 잔뿌리가 더 자라나요. 이건 무늬 몬스테라예요. 색깔이 조금 다르죠? 얘는 좀 더 진하고 색깔도 초록색에 가깝습니다. 이 주 전에 신엽을 내주면서 네 개의 잎이 달려있는 무늬 몬스테라예요. 그때 저희 신랑이 무늬 몬스테라를 이렇게 쳐버리는 바람에 하나가 이렇게 잘리게 됐어요. 줄기만 잘라서 넣었기 때문에 뿌리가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 아기 몬스테라 있죠? 여기 아기 몬스테라도 제가 줄기를 잘라서 그냥 어, 물에 넣었더니 뿌리가 발생이 됐고, 이렇게 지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작은 잎을 보여주면서 하나의 신엽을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이 무늬 몬스테라 이거 작은 잎, 떨어진 이 잎도 한번 그냥 기대하고 있어요. 그냥 큰 기대는 하지 않지만 우리가 성장을 할 수 있는지 이제 이걸 실험을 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화분에 식재해서 키우고 있는 몬스테라 아란손이에요. 어, 되게 매력 있는 친구예요. 신엽을 지금 만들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눈자리라고 하죠. 여기서 또 아마 이렇게 또 다른 잎을 만들어낼 거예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몬스테라 아단소니에서 잘라서 이렇게 지금 수경으로 키우고 있어요. 뿌리가 아주 귀엽게 이렇게 나있죠? 귀여워요. 이건 당근으로 제가 데려왔어요. 몬스테라 알보 무늬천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알보 몬스테라는 이 년 전, 삼 년 전에는 되게 희귀 식물이었는데 고가의 식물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알보 몬스테라를 당근에서 삼만 육천 원에 데려왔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몬스테라를 수경재배하는 방법이랑 수경재배로 이렇게 뿌리를 내린 다음에 화분으로 식재하는 과정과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또 이 누워있는 알보 몬스테라도 제가 수형을 다시 예쁘게 키우기 위해서 다시 분갈이를 할 거예요. 다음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식물주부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하시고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